그 다음에 리뷰 파티. 표정 왜 그래? <laughs> 저거 봐봐.
Barefoot, pregnant, and alone on a barren stretch of highway 100 miles from
저거 화면 보이세요? 저게 이상 올챙이 같은 거 지나가. 뱀인가? 저거 뭐냐 저거? 영혼?
barefoot, pregnant, and alone.
드래곤?
We're flying past the Havasupai Indian Reservation in central Arizona in search of the origins of murder victims.
이누야샤 있는 거 아니야? 이누야샤? 사원의 구슬 그거 아니야 사원? <laughs> 어? 뭐지? 이거 빗방울이라고?
I'm Lynn Langermann, here for News Tomorrow.
아, 빗방울이구나. 아, 죄송합니다.
Net. We're flying past the
혹시 좀 무서운 그런 세상인 줄 알고 빗방울이네.
Havasupai Indian Reservation in central Arizona in search of the origins of murder victims.
<laughs> 빗물이네, 빗물. 아, 나 무슨 영혼 이렇게 가는 줄 알았어. 귀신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빗방울이었어? 아, 헬기니까 빠르니까? 아, 오케이. 괜히 쫄았네. 아, 공포게임이니까 공포스러운 거 나올 줄 알았지. 아니구나. 이렇게 사람이 생각하는, 아이고, 아! 스토리야? 죽은 건가? 죽었어, 이씨. <laughs> 이거 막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. 아, 어이, 조심. 뭐야, 낭떨어지잖아, 이런 젠장. 죽었다고 한다. 얘는 죽었어. 내가, 나였으면 벌써 죽었을 때. <laughs> 드디어? 좋습니다. 어? 아, 모르고 점프 뛰었다. 그냥 내려와야 되는데. 이렇게 절벽이 위험합니다. 헬기에서 깨어났다. 여긴 어디지? 여긴 절벽이네. 아, 네, 일단 내려야겠다. 내 친구들을 찾아야겠어.